장점은 약간
네, 이 정도 얘기 안 했다면 장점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전지적 입시 시점 이제 두 번째 파트죠. 오늘은 또 초대 손님 모셨죠, 선생님?
네, 아, 제가 또 벌써 얼굴이 또 웃고 있잖아요.
네, 약간 제자가 또.
우리 제자가 또 예, 이렇게 또 나와줬는데 한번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금속공예 디자인학과 21학번 이혜윤이라고 합니다.
그 본인이 유튜브 어떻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랬죠, 아까?
네, 예쁘게 나왔으면 <laughs> 좋겠어요.
예쁘게. <laughs> 우리 소개 안 했나요?
그죠? 네.
아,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유웨이 교육평가연구소 박현욱 수석연구원.
네, 저는 유웨이 컨설턴트 지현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학교 생활에 관련돼서 선생님 좀 물어봐 주시죠.
네. 네. 금속공예
디자인.
네.
디자인학과 뭐 이런 거 주얼리 같은 거 하는 건가요?
네, 주얼리도 하고 가구 쪽으로도 만들 수 있고
네. 어떻게 해서 선택해서 가게 됐어요?
원래는 제가 산업 디자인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다른 학교들은 산업 디자인과를 다 쓰고 한 장이 남아가지고 학교를 조금 높이고 과를 살짝 낮춰보자고 선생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떤 쌤이 말씀 주셨죠?
네, 여기 <laughs> 제가 실기 전형 4개랑 농어촌 면접 전형 2개를 썼는데 분캠을 썼어요. 한양대 에리카랑 건국대 글로컬, 중앙대 안성, 경희대 국제를 이렇게 쓰고 다른 농어촌은 미래대 연세 캠퍼스, 아니 연세대 미래 캠퍼스.
네. 연세대 미래 캠퍼스. 네. 뭐 잘라달라고요? 그런 거 없어요.
네.
사실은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랑 서울과기대랑 뭐 어느 걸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전 서울과기대가 훨씬 입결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이 얘기를 했냐면 농어촌 전형이 이만큼 예민해요.
예민한 부분이군요.
예, 인원수도 적고 그래서 사실은 붙는 게 많은 활동을 했다고 들었는데 뭐 어떤 활동들?
총학생회도 해보고 과대도 해보고 동아리도 3개씩 해보고
네.
세 개나 핵인싸네요.
아, 3개나 했어요? 오. 네. 과대 했다고 했잖아요. 언제 과대 하신 거예요?
1학년 1학기 때 과대를 했어요.
이거 지금 우리 과잠이에요? 학잠이에요?
이건 과잠이에요.
과잠이죠. 뒤에 이렇게 뭐 다르게 써 있는 것 같은데. 네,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보일까요?
예, 보여.
아유, 아,
아, 예, 써 있네요. 이게 조금 약간 특별한 게 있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특별하죠?
다른 과들은 그림을 똑같은 걸 쓰거든요. 모든 학번들이. 저희는 매번 신입생들이 직접 디자인을 해서 만들어요.
그림이 달라지는구나.
구나.
확실히 미대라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야, 역시 좋네요.
네.
<laughs>
지금까지 학생들은 대부분 저기 학잠을 입고 왔는데 오늘 과잠을 입고 와서 한번 예, 예.
맞아, 맞아요. 처음이에요, 과잠 입고.
미대의 프라이드가 있는 거죠.
<laughs>
그죠? 이제 좀 긴장 좀 풀렸어요?
네.
네, 이제 총학생회 활동하신 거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총학생회를 2년 동안 했는데 축제를 2번 다 경험을 했거든요. 진행하는 걸. 비대면으로도 해보고 대면으로도 진행을 해봤는데 확실히 대면이 조금 더 파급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비대면 때는 이렇게 카메라 두고 막 유튜브로 라이브로 한 건가요? 아니면 총학이 되기는 사실 쉽지는 않죠.
네.
맞아.
면접 보고 이렇게.
네.
총학생회 하면 우리 연예인들 섭외하잖아요. 연예인 누구 왔어요?
작년에는 10cm, 백아연, 스테이시. 올해는 올해였어요. 스테이시가 작년이고 백아연 10cm가 올해.
작년이고.
싸이.
싸이? 실제로 봤나요? 싸이님을?
네, 봤죠. 아주 멀리서.
총학생회 하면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아, 스트레이트로 다니셨죠?
올해니까. 아,
네.
계속 다니실 거예요? 아니면 뭐 좀 계획하고 있는 게 있으세요?
휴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휴학하면 뭐 하시려고?
휴학해서 일단 돈을 좀 벌고요. <laughs>
아, 얼마 전에 인턴 갔다 오셨다고 그러던데?
네, 1월에 인턴도 다녀왔고 중소기업에서 상세 페이지 디자인을.
어떤 인턴을 했나요?
금속공예인데 이런 것도 가능해요?
네.
자격증이나 이런 걸 많이 노력을 했나 봐요.
그 1학년 때 수업이 있어요. 그 프로그램 수업을 듣고 따로 포트폴리오 만들고 여행을 좀 가보려고. <laughs>
결국에는 쉬려고 한다. <laughs> 잠깐의 휴식을 좀 생각을 한다.
그리고 예. 늘 얘기하지만 12년 동안의 결과가 4년의 대학생활이잖아요.
그쵸?
4년의 대학생활은 저는 충분히 즐기고 놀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네.
학교 어때요?
저희 학교가 진짜 커요. 안에 버스가 다녀요. 다 평지예요.
그 주변에 대학들이 좀 있지 않나요?
서울여대랑 육군사관학교,
붙어 있다.
삼육대학교도 있죠. 조금 멀리는 광운대.
네, 한국성서대까지.
네. 한국성서대. 공부는 순공 어느 정도 하셨어요?
일주일에 4일을 입시학원을 가고 3일을 이제 내신 공부나 수능 공부를 했는데 입시미술 하는 날에는 한 2시간, 3시간 정도밖에 못했고 그렇지 않은 날엔 한 8시간, 9시간.
입시하는 날 조금밖에 못한 게 2시간, 3시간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 외의 시간에도 8시간씩 공부하고 그래야 서울권 대학에 갈 수 있다라는 거. 아주 좋은 팁을 주신 것 같아요. 또 그 외에 입시 준비할 때 혹시 팁 같은 거 있으셨나요?
팁은 아니고 고3이 되자마자 아는 오빠한테 들은 말인데 예체능 한다고 해서 다른 거 안 하지 말고 내신이랑 수능이랑 실기랑 다 챙겨봐라.
제가 엄청 그 얘기 했는데 제가 얘기할 때는 안 듣고 아는 오빠가 혜윤아 안 된다.
아, <laughs> 아는 오빠. 어, 아,
수학을 계속 갖고 가야 된다. 나는 너 홍대도 좋고 뭐 좀 상위권 대학도 가려면 우리 다 붙잡아라. 제가 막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만났을걸요?
어, 어,
내신 대비하는데 이 친구가 집에 가고 싶다고 <laughs> 막 우는 거예요.
어.
그렇게까지 했는데 결국에는 아는 오빠다.
결국에는 아는 오빠.
<laughs>
<laughs> 아는 오빠가 날 알려줬다.
충분히 네, 알겠고요.
네. 네.
누구세요? <laughs>
<laughs> 괴담 같은 게 있나요?
제 전공관이 다빈치관이라는 건물인데
다빈치는 중대인데?
다빈치 준비인데.
원래 건물이 있다가 그걸 허물고 건물을 새로 지었어요. 근데 그 전 건물에서 귀신을 봤다.
지금도 나온다.
지금은 아무도 못 본. 제가 학생회실에서 낮잠을 좀 많이 잤어요. 살면서 한 번도 가위에 눌린 적이 없는데 잘 때 가위를 처음 눌려봤어. 가위 눌렸다 이랬는데 거기가 원래 터가 안 좋다.
무덤이었다는 얘기도 있던데?
근데 가운데가 뚫려 있어요. 근데 그게 약간 감옥이었다고.
아까 예전에 뭐 저도 들은 게 있어요.
아, 네.
서울과기대가 뭐를 허물고 지었다 그랬는데 감옥을 허물었군요. 그 뒤에 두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아. <laughs>
혹시 학식은 어떤가요?
아, 네.
최악은 아닌데 막 찾아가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맛이 없다.
아, 그러면 어디 가서 놀아요?
<laughs>
노원 거기서 많이 노나요?
노원에서도 놀고 좀 힘 좀 쓴다? 약간 좀 열심히 놀겠다 하면 건대.
네. 아, 힘 좀 쓴다.
아, <laughs> 오늘 좀 날이다. 오늘 내가 놀 날이다.
네. 역시 건대가 맞잖아요.
역시요.
어쨌든 학식이 맛이 없다. 놀 곳도 없어서 건대로 간다.
네. 네.
노원 빼고는.
미팅은 얼마나 해보셨나요?
3번 정도?
많이 안 하고 공부나 자격증을 되게 많이 땄다고 들었어요.
그니까요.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전공 수업 중에서 아, 이 수업이 진짜 재밌었다 했던 게 혹시 있나요?
저희가 Rhino라는 프로그램을 배우거든요. 이제 약간 3D 모델링 프로그램인데 화면에서 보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 직접 뽑고 다듬고 이런 걸 하는 수업이 있어요. 나중에 졸업을 해서도 가장 많이 쓰일 것 같은 걸 배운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
좋네요.
저 국립대니까 지원도 빵빵하고 기계가 막 최신식으로 국내에서 제일 좋다고 그러던데.
네, 저희 과의 시설이 되게 좋게 돼 있다고 알고 있어요.
추천할 만한 맛집.
야끼소바 좋아하세요?
야끼소바.
저는 다 먹어요. 우리 보세요.
<laughs> 다 먹습니다, 저희는.
다 먹습니다. 네. 네.
여기 꽃이네라는 일식 술집인데 거기 야끼소바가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다음 주에 또 갈게요. <laughs>
네.
그렇게 사 먹으면서 선생님 한 번도 안 불렀어요. <laughs> 거기 기숙사는 어때요?
전 기숙사를 한 번도 안 살아봤는데 1인실 제일 좋다고.
네. 아, 1인실이 있어요?
1인실 기숙사가 있다.
1인실 많이 없는데.
좋네요.
예.
그리고 따로 통금 같은 게 없어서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서울과기대는 좋은데요?
좋은데요? 네. 장학금 제도도 잘 돼 있죠?
학생회 해도 장학금 주고.
그럼 받았네요. 자취생활도 재밌었죠?
자취가 좋은
예.
우리 학교의 장점과 단점을 하나씩만 꼽아보자.
장점은 약간
네, 이 정도 얘기 안 했다면 장점이 없는 거예요.
네,
연계돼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인턴이나 교환학생,
교환학생.
국제교류.
네, 그리고 학생회에서 하는 제휴 사업이 있어요. 그것도 되게 다양하게 돼 있고,
그럼 외국인들도 많이 오나요? 외국 학생들도?
네, 진짜 많아요. 펜팔 약간 이어주는 그런 행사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장점을 얘기했으니 단점.
네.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이지 않을까?
아, 잠시만요.
갑자기 복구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총장님 바뀌었죠?
네.
총장님한테 깨알 어필.
깨알 어필.
네.
총장님, 저도 열심히 살 테니까 같이 열심히 합시다.
뭐야 이건?
<laughs>
MZ세대의 전형을 보는 것 같아요. 아, 저 당황한 게 좀 보이나요?
아, 저도 하나 있었지.
네. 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총장님, 저 너무 대단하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혜윤 학생 너무 열심히 하는 학생이거든요. 서울과기대의 발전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학교를 얘기해주고 있으니까요.
맞아, 맞아.
우리 예윤 학생 또 그리고 금속공예 디자인학과도 팍팍 좀 밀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학과, 네. <laughs>
네.
이번에 인턴 지원하면서 학교랑 연계된 기업들이 진짜 많구나 이렇게 다시 한번 느꼈어요.
등록금도 많이 싸죠?
학교를 고른 이후에 되게 큰 비중을 차지한 것 같아요.
네, 비싸잖아요.
맞아. 미대는 일반적으로 좀 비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대가 이게 사실 국립대의 큰
네, 저희는 280,
큰 메리트죠.
메리트죠. 예. 최근에 무슨 뭐 구청하고 뭐 연계되어서 모두 많이 한다던데?
지금 학교에 워터파크가 있어요.
워터파크가? 아,
주민들도 다 같이 이용하고
네.
진짜.
수영복 입고 등교하는 학생은 없고
<laughs> 아, 설마, 설마요.
아직 못 봤어요.
갈아입는 거죠? 아직 못 봤고.
<laughs>
그리고 또 국립대다 보니까
맞아요.
네.
지자체랑 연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연못하고는 그러면 거리가 좀 있나요?
연못 이름이 뭐죠?
붕어방이라고 하거든요.
붕어방.
붕어가 사는 방.
아, 우리 건대 학생 나와서 우리 연못에는 녹조 낀다 그러면 <laughs> 이쁘다고 소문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맞아요.
네.
밤에도 약간 색깔 조명이 들어와서 썸 타는 분들이 밤에 많이 거의 걷는 것 같아요.
데이트 장소네요, 완전.
서울과기대 연못 사진을 제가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혹시 사진 같은 거 보려면
인터넷 검색하면 되나요?
아니요, 인터넷은 좀 그렇고 이제 제 인스타.
아, <laughs> 네.
<laughs> 지난 편부터 자꾸 인스타 홍보를 하시네요. 네.
아, 네.
많이 팔로우라고 하죠.
네.
네.
저 이제 제일 궁금했던 게 일반적으로 미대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대학을 쓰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왜 이 대학들을 좀 선택을 했었고 이런 전형을 선택했는지 좀 상세하게 좀 얘기해 주시면은 후배들이 좀 보면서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일단 실기를 입시 학원에 다니면서 준비를 했는데 약간 좀 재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혹시 언제부터 준비했나요, 실기학?
저는 좀 늦게 시작하기도 했고 고1 말
아, 약간 늦게 시작했어요.
고1 말경에 2학년 1학기 들어가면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보통은 언제부터 시작?
중학교 때부터 하는 애들도 많고
아,
미대나 연기나 예술 쪽은 재능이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은 사실은 1학년 마치고서는 해도 재능이 좀 발휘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혜윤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케이스는 아니고 중학교 때부터 준비하는 친구보다는 늦었죠.
늦게 시작한 거군요.
예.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네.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불안하기도 했고 자신이 살짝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쓴 학교들은 1차에서 성적으로 커트라인이 있고 통과된 사람들만 2차 실기를 보는 전형들을 많이 지원을 했었어요.
완전 정반대네요, 보통.
그쵸.
보통은 실기를 좀 반영 비율 높은 대학을 선택하기 나름인데 반대로.
맞아요. 네. 공부를 잘했어요. 제가 미술 솔직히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
야, 혜연아, 너는 공부하면 돼. 이제 좀 성적으로 좀 가.
음, 음, 음.
근데 워낙 미술의 꿈이 높았기 때문에 보통 통상적으로 미대를 지원하는 친구들은 일단 실기를 많이 보는 대학을 지원하죠.
이건 선생님께 좀 물어보고 싶은데 왜 두 개를 농어촌으로 선택하셨나요?
네, 네. 교과 성적으로 합격이 돼도 사실 실기를 보는 게 미술 쪽은 더 심하게 보는 것 같아요. 대학 가서 재능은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학까지는 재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고요. 이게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었죠. 농어촌 전형이라는 큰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음. 서울과학기술대가 제일 성적대 높았었고 입시 결과는 사실 정반대가 된 거잖아요. 예체능 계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전략을 잘 짠 케이스네요.
맞아요. 네, 진짜 잘. 네. 성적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학교.
실기만의 능사는 아니다.
맞아요. 네.
여기 실제로 예, 딱 그런 케이스가 있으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다른 대학도 우리 PD님 질문 주시면 그거를 우리 혜윤 학생하고 같이.
네, 좀 찾으면 이야기 한번 해보죠.
예.
국민대에 훈남이 많다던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국민대 훈남이 많다고요? 네.
못 들어봤어요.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네.
맞아.
약간 모델들이 많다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저
국민대 실제 가봤다?
너무 멀어가지고.
아, 너무 멀어서.
숭실대 전자랑 국민대 전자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숭실대 전자랑 국민대 전자요? 광운대 전자로 가세요. 전자는 광운대가 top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물론 입결상으로는 숭실대랑 국민대가 이제 대학 name상으로 높은데 사실은 숭실대 전자랑 국민대 전자 쓰시는 분들은 광운대 전자도 썼으면 좋겠어요.
네.
광운대가 전자 쪽으로 워낙 세기 때문에 우리가 특화된 거 얘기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광운대가 전자 쪽에 좀 특화가 되어 있어요.
광운대는 네, 전자 쪽으로 특화가 돼 있어요.
세종대 학식이 유명하다던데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 그거 우린 지난편에 우리 건대 학생이 그렇게 맛집이 있는데 세종대 맛집 찾아간다 그랬어요.
예. 그게 학식이라 그랬어.
네, 학식, 거기 육회 비빔밥.
네. 네.
우리가 먹는 건 다 기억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학식.
<laughs> 거기 호텔 경영이 있잖아요. 또 호텔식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오.
그러니까.
한번 초대해 주세요.
네.
학식 먹으러 한번 갈게요.
네.
네.
단국대 죽전 캠퍼스에 단베레스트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봤나요 혹시?
아니요?
거기에 계단이 219개래요. 올라가고 한없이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그래서 거기는 내가 뭔가 잘못을 했다, 219계단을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하는 거예요. 그런 전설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 약간.
단국대 뭐 별거 없으니까. 예.
<laughs>
또 깐나 내가? 단국대 좋은 학교예요. 단대생들. 예, 저 좋은 학교입니다. 전 학교를 얘기한 거지 우리 학생들은 좋아요. 네.
숭실대가 축구부로 유명하다던데 아는 출신 선수 있으신가요?
네.
전 사실 숭실대가 축구보다는 전자, 전기 이런 공학 계열 쪽, IT 쪽, 컴퓨터, 예체능 쪽에 제가 관심이 없어서 그런가?
예. 그죠. IT. 컴퓨터가 제일 유명해요. 컴퓨터. 근데 사실 우리가 그런 쪽으로만 관심을 가져서 그렇지 숭실대 축구부가 유명하다고 생각한 게 변경된 모집 요강 보면 숭실대학교의 포지션이 변경된 게 딱 나와 있더라고요.
맞아요. 나와 있어요.
유명한 축구 선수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요 정도만 알고 있어서 네, 사랑하지만 숭실대 출신 누가 있다?
저도요. 네, 우리나라 선수들 너무 사랑하지만, 네.
잘 모르겠어요.
우리 학교는 이게 좋다 하는 거 한 가지 말씀해 주세요.
그 동아리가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아까 동아리 얘기하다가 저도 아주 궁금했는데 어떤 동아리를 들으셨나요?
맞아.
어휘실험극회라고 연극 동아리, 봉사 동아리, 러닝 동아리랑 지금 주짓수를 새로 들어가서 주짓수 열심히 <laughs> 하고 있어요.
가만있어 봐.
잠시만, 4개나 한다고요?
정의가 안 되는데 잠깐만.
<laughs>
근데 이름이 좀 특이하네요. 어휘?
네, 어휘가 약간 학교 뭔가 봐요.
어의?
네.
아, 어의 동아리. 그리고 또 하나는 봉사 동아리는 뭐 옛날부터 봉사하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봉사 동아리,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죠?
러닝 동아리, 네.
러닝 동아리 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마지막 주제.
주짓수,
주짓수. 주짓수가 요즘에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니까요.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학교가 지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들 다 할 수 있게 해주는.
국립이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장점이 많네요. 그리고 역이 무슨 역이죠?
공릉역.
공릉역에서 버스 타야 돼요? 걸어서 갈 수 있어요?
걸어서도 갈 수 있는데 제가 걸음이 좀 느려서 한 20분 정도 걸어야 돼요.
아, 러닝을 그래서 들었구나. 뛰어서 가려고. 제가 그거 좀 짚어드리려고. 사실은 서울과기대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숲 밑에 있어요. 공기도 좋고 생활하기도 좋고 진짜 캠퍼스의 낭만을 즐기긴 좋은데 거기까지 가는 게 힘들어요.
그리고 공릉이 또 교통체증도 많이 일어나는 그 버스가 36대 서울여대 육사 가는 길이 항상 막히는 길이에요.
맞아요. 항상 거의 모든 버스가 다 들리잖아요.
네. 네. 버스로 안 가고 걸어가는 학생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학교 버스도 운행하죠, 공릉에서. 예.
마을버스가 학교까지 들어와요. 자율운행 버스?
자율운행 버스?
그게 있어요.
기사분이 없고 그냥 운행하는 거예요?
네. 그게 가끔 돌아다녀요.
오.
근데 운전자가 없는데 차가 간다고요?
네, 딱 멈춰서 문도 열어주고.
우리 영보님 좋아하는 그 AI 로봇 인공지능 여기 있었네.
처음 들었어. 예. 여기 있었네. <laughs>
위험하진 않아요?
위험하진 않은데 되게 느려요.
그게 교통체증을 유발하네.
학교 안에서만 돌아다녀요.
아, 학교 안에서만.
근데 학교 안에서 자율주행으로 돌 수 있다라는 게
와, 진짜 좋다.
과기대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선배로서 한마디 해주시죠.
네.
후배님들 <laughs> 진짜 너무 오면은 약간 길이 열려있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아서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그죠? 너무 생활 잘하고 있고. 정리하자면 국민대는 훈남, 세종대는 학식, 단국대는 단베레스트, 숭실대는 축구부.
훈남. 네. 학식. 에버레스트. 네. 네.
근데 서울과기대는 엄청 장점이 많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 국숭세단 서울과기대까지 해서 두 번째 챕터 또 학생분을 모시고 또 오랜만에 이제 학교 생활에 대해서 좀 들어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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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셨나요?
엄청 학교를 사랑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laughs> 학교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할수록 장점이 많았고
학교를
애교심이 뿜뿜.
<laughs> 흔치 않은 기회한 것 같아서 오늘 감사했습니다.
너무 좋죠.
네.
저도 제자가 나와서 너무 좋고요. 학교에 대한 사랑이 있으니까 나왔죠.
맞아요.
우리 사실 혜윤 학생이 서울과기대를 많이 알릴 것 같아요. 나중에 많이 크게 성공해가지고 그 야끼소바도 사줄 것 같아요.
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알림
알림 설정
설정.
설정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
됐죠?